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지금 보시면은 여기 뭐 전조등 장치가 모두 다 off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데일라이트가 안 들어오거든요. 근데 요 이제 데일라이트를 이제 상시 들어오게끔 오늘 튜닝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은 한번 미등 켠 거 한번 보실까요? 그래서 미등을 켰고요. 예, 이게 미등을 킨 건데 굉장히 광량이 적어서 뭐 킨지 안 켠지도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요걸 이제 한번 데일라이트로 쓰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예, 데일라이트 튜닝을 마치고 왔습니다. 예, 지금 이제 데일라이트 튜닝을 완료한 상태고 지금 주간인데 이렇게 데일라이트가 좀 밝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미등이 아닌 걸 한번 보실까요? 네, 지금 뭐 오토로 돼 있는데 이거 한번 꺼보겠습니다. 네, 껐고요. 예, 그대로 밝죠? 이게 또 걱정하시는 부분이 밤에 너무 밝아서 상대방 너무 밝으면 어떻게 하냐 이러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좋은 기능이 있습니다. 밤이면은 이제 라이트가 켜지겠죠? 라이트 켜졌을 때 보시면 이렇게 광량이 줄어들어서 상대방 시야를 해치지 않는 선에서 튜닝했습니다. 네, 오늘의 데일라이트 튜닝 끝. 수고하셨습니다.